제가 살고 있는 시골 동네 경기도 안성시 양성읍 농협 슈퍼마켓이 있고 농협 은행 있고 양성 다방, 아줌마 내지는 할머니에 가까운 분들이 영업을 하고 계시는 역사마을 사진관. 여기 옛날에 3.1운동 크게 했습니다. 그래서 역사마을 사진관이었습니다. 그리고 별이네 분식집은 문을 닫았네요. 저 집이 오래됐는데 문을 닫은 것 같아요. 떡볶이 팔고 그런 집인데, 왜냐면 저 위에 초등학교가 하나 있거든요. 저 위에 지금 멀리 정면으로 보는 간판 어린이 보호구역 30km, 그 뒤에 좀 노란 이 건물이 초등학교가 되겠습니다. 그야말로 시골이죠. 시골 동네. 일주일에 한 두 번은 옵니다. 최소한 38년을 봤습니다. 저기에 있는 중앙식당 정육점. 이 집은 할아버지 할머니가 하시다가 아들이 내려와서 한 지 20년 됩니다. 저희 단골집입니다. 음식을 되게 잘합니다. 정육점하고 2층에 식당을 하는데 음식을 아주 잘합니다. 아주 실려. 그리고 뭐 상추고 고추고 뭐 이런 것들은 전부 자기네 밭에서 기른 걸 갖고 오는데 맛이 뛰어납니다. 저희 단골집이죠. 오래 다녔습니다. 한 30년 다녔습니다. 시골 동네의 풍경입니다. 전 서울에서 태어났지만 시골에서 이렇게 살아보니까 모든 게 멀어봐야 15분, 보통 7, 8분 내에 모든 게 다 해결이 되기 때문에 어떻게 서울에서 살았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정겨운 마을입니다. 저는 요새는 시골이 더 좋습니다. 감사합니다.